안녕하세요. 콩아콩투입니다. 이십오 년 구월 사일 목요일, 어, 지금 여섯 시 한 십 분 되기 전인데요. 그러면 지금 논에 왔는데, 아, 여기 보시면 꽃들이 다 졌어요. 지고, 음, 요렇게, 어, 살짝 안 진 것도 있네요. 나중에 여기에 이제 콩이 달릴 건데, 어, 키가 여기 보시면 조금 제멋대로 해요. 진짜 좀 작죠? 이렇게. 얘는 좀 크고, 이렇게 큰 것들은 보니까 꼬투리가 좀 많이 달리긴 했네요. 훨씬, 훨씬 이렇게 보시면 좀 많이 달렸어요. 아, 근데 이렇게 작은 것들은 사실 좀 볼품은 없습니다. 그래도 이 작은 나무에 나름 많이 컸어요. 이렇게 아주 작은 나무들인데 나름 꽃은 폈네요. 한, 한 뼘 정도 돼요. 이렇게 못 자란 것도 있고 그냥 놔두려고 합니다. 얘네들은. 얘도 많이 폈네요. 어, 지금 풀 같은 경우는 군데군데 좀 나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잘 자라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풀들은 낫으로 그냥 살짝만 돼요. 그리고 나중에 한번 또 와서 큰 풀도 있으면 그거 좀 정리 좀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고 저기도 큰 풀이 보이긴 하는데 이렇게 그냥 낫으로만 살짝살짝 뿌리 쪽에 이렇게 하면 얘네들이 그냥 호미질 하듯이 이렇게 하면 뽑히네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줄 거예요. 어. 비가 올 것 같아, 날씨가. 어. 얘가 둑이 조금 높아서 키가 커 보이나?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 여기 보니까 살짝 꼬투리도 열렸네요. 아, 이제 약을 좀 쳐줘야 될 것 같습니다. 노린재가 노릴 수도 있으니까 여기 슬슬 이렇게 약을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서 노린재 약이랑 미량 요소 그거를 같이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옆에 큰 논콩에 가서 한번 어떤지도 한번 볼게요. 어, 우선 제가 저기 끝에 가기 전에 이거 이렇게 미친 듯이 키가 자라는 이 풀들.
으! 소리가 절로 납니다. 풀들이 너무 워낙 억세서 제가 이렇게 눈독을 갑자기 뛰는 이유는 차를 그냥 길에 세워놔가지고요. 빨리 이거 보고 보고 차를 옆으로 가기를 해놔야 되는데 잠깐 본다는 게 길어졌네요. 우선 안 온 사이에 이렇게 풀들이 금방 자랐어요. 아, 대단하네요. 와, 팥들도 많이 컸네요. 그새. 아, 기특하다. 지금 이렇게 풀들이 많이 자랐는데 제가 다 할 수는 없고 우선 대략적으로 하고 어, 한번 나와가지고 제가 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팥들도 진짜 많이 자랐어요. 살짝 대머리 까짓듯이 이렇게 중간에 콩이 생장 안 한 것도 있지만요. 어, 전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네. 옆에 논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게 팥이에요. 올해 심은 팥인데 노란색 꽃이 폈네요. 어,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났는데도 그냥 제가 약을 안 치고 내버려 뒀는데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순도 따주지 않았어요. 그냥 잘 자라고 있고, 이렇게 보면 잎들이 음, 이게 상태가 안 좋죠? 안 좋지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주 심각한 것도 있네요. 아주. 그래도 이렇게 보면 꽃이 피고 잘 크고 있어요. 음.
자, 지금은 큰 논콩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작은, 지금 보면 한 이 정도? 한 뼘 조금 더 되나? 음, 요 정도 크기인데 이제 꽃이 이제 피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꽃이 다 졌어요. 아이고, 이 조그마한 나무에 기특하게도 참 많이 달렸네요. 어, 꼬투리가 많이 맺힐 것 같습니다. 얘도 보면 한 뼘, 두 뼘 조금 안 돼요. 음, 그 정도 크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크기. 두 개 비교가 되시죠? 음. 네, 여기 풀을 한번 봤었는데도 진짜 풀의 속도는 엄청나네요. 이제 가면 갈수록 더 알 것 같습니다. 올해 첫 연습으로 저보는 농사지만 어마하네요. 음. 이쪽에는 거진 콩들이 시들시들해서 한 그루는 그냥 못 먹겠다 했는데, 아이고, 기특하게도 이렇게, 이렇게 보면 꼬투리 꽃이 지고, 어, 이제 이쪽에 다 꼬투리가 맺힐 예정입니다. 아주 기특하네요. <laughs> 전반적으로 여기는 키들이 커요. 이렇게 가끔가다 이제 조그만한 것들. 근데 얘도 지금 이제 꽃을 피우고 있네요. 진짜 낫의 한 이분의 일도 안 돼요. 그 정도 크기 돼도 아주 키가 작은데도, 와, 여기는 엄청 달릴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여기에 지금 노린재, 제가 아까 작은 논콩에서 노린재를 봤어가지고, 그리고 콩에, 어, 잠시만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아직 여기는 어, 여기 보이네. 요런 식으로 꼬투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면 이제 여기에 속에는 이제 즙같이 아직은 콩 알맹이가 아니에요. 여기 즙같이 되어 있는데 그거를 얘 노린재들이 맛있다고 빨아먹거든요. 그러면 나중에는 콩깍지 까보면 콩알이 없어요. 근데 지금 여기 어떤 것들은 꽃 진대는 한 나무에 꼬투리가 맺힌 것도 있고 이제 맺혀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약을 지금 쳐줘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을 한번 미량 요소랑 노린재 약을 같이 해서 제가 등짐을 메고 한 골 한 골씩 가가면서 한 번씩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아주 귀여운 안녕 무당벌레. 여기 숨어있는 무당벌레도 있어요. 진짜 얘는 그 제가 알던 진짜 무당벌레네요. 중간에 키가 작던 것들도 한번 가볼게요. 어떤지. 어, 생각보다 거미줄이 많네요. 어, 오늘 급하게 온다고 그냥 와서 보고 좀 이따가 교육 간다고 어, 아주 편하게 반바지를 입고 왔다 보니까 아침부터 기분이 썩 좋지 않는 이런 잡초와 거미줄을 무릎에 묶겠네요. 이렇게 얘네들 같은 경우는 다 뽑아줘야 돼요. 또 이제는 아 어떡하지, 이 잡초들 어떡하지 이런 생각보다 음, 뽑으면 되지. 이것도 낫을 베서 다 그냥 모가지를 쳐주겠어. 이렇게 그냥 하면 돼요. 뭐 안 되면 그냥 뽑으면 되니까 이 정도 뽑아도 돼요. 또 잘하면 또 와서 쳐주면 되니까.
여기 아 진짜 어떡하냐, 여기 너무 키가 작다 생각했던 그곳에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피고 지고, 어, 아주 여기 보면 꼬투리가 아이고 많이 맺힐 것 같습니다. 아주 제일 작은 걸 봤네요. 한 뼘도 안 되는. 아, 요거 너무 귀여워요. 소중하다. 얼마나 힘들까요? 이 조그만한 게 나름 커가는 게. 지금 이 큰 논콩에는 여기 보시면 제가, 어, 이렇게 논둑에, 논, 논둑은 아니고 여기 골 사이에 서 있는데 키 높이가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 됩니다. 여기 허리, 허리 골반 쪽 맨 위까지 오거든요. 아, 큰 거는 진짜 이만큼 큽니다. 근데 작은 거는 아주 기가 막히게 소중하게 <laughs> 작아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아주 작죠? 얘는 꽃도 안 폈어요. 나중에 피려고 하는 것 같고, 여기는 한 요 정도 중간쯤, 장화의 한 중간쯤 하는데 꽃이 좀 펴줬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진짜 좀 며칠 안 나오면 이렇게 잡초들이 제가 안 온 걸 알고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네요. 음. 콩들도 그 영향을 받았는지 아주 잘 커진 것 같아요. 아주 기특합니다. 음, 꼬투리도 진짜 큰 거는, 어, 한 요만해요. 요만해. 잎도 좋아요. 보들보들 상태도 좋습니다. 요거 잎을 따가서 김치를 해 먹고 싶네요. 그 정도로 상태가 괜찮아요. 음. 한번 조금 따가서 콩잎김치를 한번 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마 수확 전까지는 이 잡초와 전쟁을 계속할 것 같습니다. 팥도 많이 커서, 어, 아직 꽃, 꽃은 요 나무 밑에 있는 그늘진 데는 꽃은 아직 피진 않았어요. 근데 저기는 꽃이 사실 살짝 맺힌 느낌? 이제 곧 필 것 같은? 음. 볕을 잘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군데군데 보면 이렇게 애들이 뜨거워서 이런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그냥 아프니까 이렇게 뜯어줍니다. 보이면. 아직 여기도 보이네요. 안 본 눈하고 콩잎을 따기 위해서, 어, 앞치마를 하고 그 앞치마 주머니 속에 콩잎을 따서 넣어서 조금 가져가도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도 이렇게 따요.